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전하신 하나님나라 복음, 그 하나님나라 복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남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로 침노하는 것이죠. 다시 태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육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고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자가 되었다. 새로운 내가 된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뀐 것이 아니라 우리의 태생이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따르면은 이는 혈통이나 육적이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났다, 영으로 났다 하면은 부모로부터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죠. 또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육 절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말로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났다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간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의 핵심은 우리의 존재가 변하는 겁니다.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식으로 변하는 겁니다. 거짓 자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삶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하나님 우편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하는 일을 행하는 자, 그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함으로 다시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고 그 결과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 즉 영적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의 육체의 눈이 밝아진 것이 그 눈이 닦여지고 이제는 마음의 눈이 새로워, 새로워짐으로 해서 성령의 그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 자녀에게 베푸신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고 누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더 이상 우리의 감각의 기초에서 외부 세계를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경험과 지식에 기초한 내 생각으로 나와 세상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에 기초하여 경험하는 새로운 나와 새로운 의식으로 세상을 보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